샤코 서포스인데 또 살다 살다 처음 보네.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. 와, 이 사람 뭐야? 샤코 20만 했는데? 한 개만 계속 팠나 보네. 근데 제가 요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20만에 브로치면 저 카스를 좀 합니다. 예. 안 못해요. 제가 여러분들 너무 답답해가지고 준비해왔어요. 아, 뭐야! 아, 잘못 찍었다, 스킬! 아! 준비해왔어요. 아! 아, 와, 아니, 왜 안 와? 샤코 안 왔네. 아우, 아우, 살았습니다. 예, 예. 아, 브라보. 좋아, 좋아. 아유, 살았다. 정말 샤코한테 절해야겠네요. 아, 예, 채팅 제한 걸렸습니다. 도롱뇽 대가리라고 해가지고, 제한당했어요. 아니요. 그거 한 번 했는데, 채팅 25회 제한 걸리더라고. 아, 27회 제한이었나? 자, 마이랑 자르반이랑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? 마이 대 자르반. 마이가 이긴다고? 아, <laughs> 아, 저걸 가져가네, 씨. 아니, 뭐야, 도대체! 와! 아, 뭐야! 아, 쉔 아니네? 아, 깃을 여기다 박으면 깃을 여기 해야지 가지는가 보네. 다른 데 해도 가진 줄 알았는데, 아닌가 보네. 어? 오, 쟤도 뭐야?
환영한다.
와! 마술쇼까지. 이거 없다, 없다, 없다. 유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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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인. 아, 뭐야. 아, 거사를 망치네, 씨.
거야 거야 할 거야. 혼자서도 잘할 거야.
와, 이게 제일 어렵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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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뭐야!
제압되었습니다.